올해 추석은 9월 24일, 아직 한 달하고도 보름 넘게 남았습니다. 추석 선물 준비라고 하면 벌써부터 무슨 얘기냐고 묻겠지만 올해는 그렇지 않습니다. 달라진 유통 풍속도 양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형마트 한쪽에 추석 선물 예약 판매대가 차려졌습니다. 추석을 50일가량이나 앞둔 시점입니다. 역대 사전 예약 가운데 가장 긴 기간 추석 선물 예약 판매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상품 수도 50%가 늘었습니다. 미리 사두면 다양한 상품을 적게는 5%, 많게는 65%나 싸게 살 수 있어 소비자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혹시나 미리 저희가 구매를 하게 되면 그 명절 고 시기보다도 조금 더 저렴하게 제가 구매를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올해 역대급 폭염이 이어지면서 물가가 오르고 있어 미리 추석 선물을 사두려는 소비자들이 이런 사전 예약 판매를 찾고 있습니다.
좀 싼 것 같고, 그리고 또 제가 지금 선물 필요한 거는 우리 업체 손님들하고 직원들하고 같이 그렇게 좀 나눠보려고 미리 한번 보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 때 국내외 여행을 떠나는 사람들이 미리 사두는 수요도 상당합니다. 추석 선물 매출 가운데 사전 예약이 차지하는 비중은 해를 거듭할수록 늘고 있고 품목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폭염이 심하다 보니까 배나 사과 세트보다는 가공식품 세트 위주로 많이 판매가 될 거라고 예상되고요. 작년 대비 한 10% 정도 더 신장할 거라고 보입니다.
사전 예약은 물건을 많이 사는 기업이 주로 이용했지만 이제는 개인 소비자들도 많이 찾습니다.
10%에서 최대 80%까지 할인율을 적용하여서 지금 판매하고 있고 예약을 받고 있기 때문에 고객들이 효율적인 소비를 하기 위해서 많은 고객들이 찾고 있는 추세입니다.
조금이라도 싼 물건을 찾는 소비 흐름에 추석 선물 시장도 바뀌고 있습니다. 엠비씨뉴스 양관희입니다.